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8장, 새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가뭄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고 안 오는 빠른 가뭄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안고서 어둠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342장입니다. 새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맘에 밝게 비춰주시네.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에 노래며 어둘 때에 기도와 위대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6절에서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1절까지 6절부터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아버지 이른 새벽에 아버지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고 참으로 우리의 모든 행실을 돌이켜볼 때 참으로 죄악이 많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허물을 이 시간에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골로새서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으려고 해서 믿은 것도 아니요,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이란 선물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라고 우리가 명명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아버지께서 알려주셨사오매 참으로 그런 감사 기쁨으로 오늘 하루의 삶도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로 받았으면 그 뒤에 행할 일이 뭐냐면 바로 그 안에서 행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할 때 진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는 그러한 삶의 증거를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우리가 믿음으로 점점 성장해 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온전히 세워질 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서 교훈을 받은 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모든 내용, 어제는 몰랐지만 오늘 새롭게 알려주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은 대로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굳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의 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우리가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사실 우리의 삶 속에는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것을 저희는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감사치 못한 그런 많은 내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지만 요즘에 이제 하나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받다 보니 참으로 모든 것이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볼 때 참으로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감사함을 넘치게 아버지께서 역사하심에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사실 감사하는 삶이 넘치게 되고 우리의 삶이 감사하는 삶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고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기독교를 믿는다 하면서도 철학을 먼저 앞세웠고 또한 헛된 속임수가 올 때 그게 더 아름답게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철학 같은 것, 우리에게 헛된 속임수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그 헛된 속임수가 우리의 영혼을 짓밟을 수 있다, 노략할 수 있다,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어떤 세상적인 철학적인 내용을 들을 때는 감사, 아멘 그렇게 그 말씀에 혹 빠진 것처럼 느껴졌지만 사실 하나님 말씀을 근거한 것이 아니고 오직 세상적인 철학으로 헛된 속임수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라, 물론 그때 당시에는 개인적으로 그리스도를 쫓는다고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사실 세상 초등학문을 더 좋아했던 모습을 돌이켜볼 때 상당히 부끄러움을 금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쫓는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세상의 모든 지식, 우리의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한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어떤 사상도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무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육체로 거하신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가현설을 주장했던 영지주의가 아니고 오직 우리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실질적으로 역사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사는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어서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오늘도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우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만이라는 것은 항상 우리가 기도해야 되며 그 충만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져야 될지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가장 강조해도 틀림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그 권세를 가지시고 있는 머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질 때, 사실 우리 교회도 교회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는 각각 지체로서 그 삶을 온전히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그 확신을 가져도 될 줄 믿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습니다. 실질적으로 할례는 구약시대에 손으로 할례를 행했지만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것은 사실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이 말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부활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한 구약의 할례를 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육적 몸을 벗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롭고 산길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참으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육신적인 모든 것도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항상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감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당연히 감사가 넘치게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되고 우리가 세상을 승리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닫고 오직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찾는 우리의 어떤 간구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찾는 첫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꼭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롭고 옛날 과거에 이 말씀을 보면서 뭐 마음의 할례, 육체적인 것, 또한 그 어떤 도덕적인 것, 그런 것을 저도 개인적으로 간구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우리의 도덕적인 어떤 삶보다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하게 될 때 바로 그게 충만으로 이어지고 그 충만이 넘쳐서 그 넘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도덕적일 수밖에 없고 율법을 세워가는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은다면 우리가 성령 충만이 얼마나 간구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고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삶을 우리가 모두 살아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셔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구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하기를 우리가 간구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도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바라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새벽 기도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그 모든 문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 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